이번 내리실 역은 김요리, 다음 역은 상상중학교입니다. 김영희 주임은 회사에 오자마자 실내화로 갈아 신어. 김민식 사원은 샌드위치랑 커피를 먹으면서 뉴스 기사를 읽고, 박 과장님은 꼭 내 쪽으로 와서
김대리, 담배나 피러 갈까?
라고 묻지. 내가 담배를 끊은 지 1년이 넘은 걸 알면서도. 오늘도 그냥 평범한 보통 날의 아침이었다. 평소와 같은 버스를 타고 평소와 같은 사람들의 평소와 같은 행동. 다른 날 같았으면 아무 의심조차 안 했을 나의 지루한 하루였겠지만 이젠 의심을 멈출 수가 없다. 아, 이거 참 바빠 죽겠는데 왜 하필 지금 고장나는 거야?
데이터는?
아, 과장님, 데이터는 다행히 클라우드에 백업해놔서 괜찮은데요. 당장 쓸 컴퓨터가 없어서.
난 또 뭐라고. <laughs> 고장난 노트북은 전산실에 맡기고 아마 창고에 가보면 김대리 전임이 쓰던 낡은 노트북이 하나 있을 거야. 그거라도 쓰고 있으라고.
크, 엄청 낡았네. 아유, 언제적 노트북이야 이거. 오, 켜졌다. 어디 보자. 인터넷. 에이? 포맷이 안 돼 있네. <laughs> 휴지통에 무슨 파일이 이렇게. 어디 보자. 이게 뭐지? 이게. 에? 이게 어떻게 여기에 있어? 낡은 노트북에서 발견한 내 일상의 기록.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었지만 내가 겪은 모든 일들이 그곳에 적혀 있었다. 민식이랑 포켓몬 배틀, 엄마 아빠랑 여행 간 거, 아이, 여자친구랑 첫 데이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마치 누군가 내 일상을 일거수일투족 빠짐없이 보고 기록하고 있던 것처럼 내가 겪은 모든 일, 먹은 음식, 심지어 내가 했던 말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마지막으로 전원 켠 기록이 3년 전. 아니, 이건 어제 있었던 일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근데 이게 뭐야? 회사 파일들은 숫자만 다르고 내용이 거의 똑같잖아. 아, 그럼 혹시 이래서 요즘 내 일상이 반복되는 건... 아이, 다 뭔 생각하는 거야? 아, 이깟 파일이 뭐라고? 내가 무슨 영화 속 주인공도 아니고. 혹시 진짜 주인공? 아, 누가 나 보고 있는 거 아니겠지 지금? 아이, 뭔 소리야? 나 왜 거기 있어요? 아, 아니죠? 방금 누가 본 것 같은데. 이번 내리실 역은 김요리, 다음 역은 상상중학교입니다.
김대리,
네네, 과장님, 같이 담배나 태우러 가시죠.
그래. 근데 김대리 담배 끊었지 않아?
알고 계셨어요? 근데 왜 맨날 물어보신 거예요?
아니, 그게 내 대사... 아닐세. 같이 가지.
과장님?
왜 김대리?
왜 담배 안 태우세요?
담배? 내 담배가 어디 있더라?
담배 피우자고 하셨는데 설마 담배 안 가져오신 거예요? 제가 진짜로 같이 피우자고 할 줄 모르고?
아니, 깜빡했네 이거. 자, 이제 내려가자고. 업무 시간에 이렇게 자리 비워서 해야 되겠어?
그러시죠. 근데 과장님, 무슨 업무를 하시는 건데요? 우리 회사 무슨 회사예요 대체?
김대리, 아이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우리 회사가 무슨 회사냐니? 우리 회사는 당연히 그거 하는 회사인데 무슨 회사야 우리? 야, 빨리 빨리. 그래, 당연히 광고회사지. 자네랑 난 마케팅 영업부에서 영업 뛰고 있고 말이야. 참, 아침부터 뭐 잘못 먹었나 이거. 자네 오늘따라 좀 이상해. 빨리 가지.
우리 회사 무슨 회사요 대체? 당연히 광고회사지. 자네랑 난 마케팅 영업부에서 영업 뛰고 있고 말이야. 아침부터 뭘 잘못 먹었나? 자네 오늘따라 이상해. 민망한 표정을 짓는다. 어제까지 이 내용은 분명히 없었어. 내가 평소와 다르게 행동하니까 대본에 적혀있던 내용들이 바뀐 거야. 근데 누가 바꾼 거지? 이 컴퓨터는 내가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인터넷도 연결 안 되는데 말이야. 잠깐, 이거 설마 내가 내용을 바꿀 수 있는 건가? 이번 내리실 역은 김유리, 다음 역은 상상중학교입니다.
김민식 씨, 여기 있던 내 실내화 못 봤어요? 한참 찾아도 없네.
네, 못 봤는데요. 근데 김주임님, 제 책상에 있던 샌드위치랑 커피 주임님이 드셨어요?
아니요, 내가 민식 씨 걸 왜 먹어?
이상하네. 아, 분명히 사온 것 아닌가? 안 사왔나? 아, 기억이 안 나네.
저 김대리.
네, 과장님. 또 담배 태우자고요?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도통 모르겠는데 오늘 아침 임원회의가 있었는데 임원진들 전원 찬성으로 자네가 오늘부터 우리 회사 부대표이사로 선정됐네. 이제 이사님이라 불러야겠어.
하, 이게 진짜 된다고?
에? 김 대리님이 이사님이요? 와, 축하드려요.
와, 대박이다. 어떻게 갑자기 저렇게 진급을 해? 대박!
이게 진짜 된다고? 내 인생이 고작 이런 대본 몇 줄로 바뀔 수 있는 거였다고? 대체 이딴 걸 누가 쓴 거야? 어? 누가 내 인생 대본을 쓰고 있던 거냐고! 아, 들켰네. 나야. 내가 네 인생 대본을 쓰고 있었어. 에? 당신은 누구시죠? 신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 그냥 평범한 유튜버야. 유튜버? 아, 그니까 그 구글 유튜브라고? 아, 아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설명하면 구독자들이 싫어할 거야. 재미없는 건 엄청 깐깐한 사람들이라. 구독자? 그럼 제 대본을 누가 또 보고 있단 말인가요? 구독자도 60만이나 되고 네 얘기를 시작한 게 2016년 말이니까 벌써 7년차 된 구독자도 있어. 에? 내가 진짜 영화 속 주인공이었다니. 하긴 생각해보면 대체 어떤 사람이 지옥에도 가고 우주 교도소에도 가고 막 죽었다 살아나고 그래. 아이씨, 내가 눈치가 없었네. 너 그러게 진짜 눈치 없더라. 우리 구독자들이 너한테 말도 거는 에피소드 있었는데 하나도 모르고. 아, 참. 헐, 저기 근데 왜 요즘은 그런 대본이 없어요? 지난 몇 달간 계속 직장에서 일만 하느라고 엄청 지루했단 말이에요. 그게 마음 상처 안 입게 돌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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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줄까? 아니면 그냥 직설적으로 팩트를 말해줄까? 그냥 직설적으로. 노잼이라. 잘 못 들었습니다? 노잼이라 그래. 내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랑 다르게 요즘엔 마치 불닭볶음면처럼 진짜 매운맛 애니메이션 채널들이 많이 생기기도 했고, 그런 채널들에 비하면 내 대본은 완전 진라면 순한 맛이거든. 그리고 벌써 7년이나 됐잖아. 초등학교 때 구독했다가 군대 간 친구들도 많아. 가끔씩 DM으로 형 저 군대 갔어요 하는 친구들이 연락 오는데 시간 진짜 빠르다 싶어. 그 친구들은 아마 우리 이야기보다 더 재미있고 자기 나이에 맞는 이야기를 찾아 떠났겠지? 그래도 아직까지 봐주는 구독자들은 없나요? 엄청 많지. 사실은 몇 년 전부터 빨토 채널에서 수익이 거의 안 나고 때론 적자일 때도 있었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널 좋아하는 구독자들이 아직도 많으니까 계속 하고 있었던 거지. 그럼 저는 앞으로 계속 이 뭘 하는지도 모르는 직장에 갇혀서 하기 싫은 일만 하며 살아가야 하나요? 그건 아니고 두 가지 선택이 있어. 빨토 하면 또 버튼이지. 빨간 버튼을 누르면 네 모든 기억을 없애고 지금까지 살아온 대본들로 다시 살게 해줄게. 이미 7년 동안 겪어본 내용이지만 어차피 너의 기억은 사라졌으니까 다시는 지루하지 않겠지? 초록 버튼을 누르면 자유를 줄게. 저 문 밖으로 나가서 너만의 인생 대본을 직접 쓰면서 살아가는 거지. 네가 하고 싶고 살고 싶은 너의 삶을 말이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빨간토마토입니다. 평범한 여행 유튜브로 시작했다가 각종 다양한 정보 영상을 올리면서 애니메이션으로 채널 주제를 정착해 벌써 7년차 1000개가 넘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게 되었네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상상극장은 오늘로 문을 닫습니다. 그간 제가 만든 이야기에 공감해주시고 재밌어해주시고 즐겨주셔서 대단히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저도 덕분에 크게 성장할 수 있었고 여러분의 호응 덕분에 지금까지 계속 크리에이터 생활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아까 철수와의 대화에서 들으셨던 것처럼 현실적인 문제로 상상극장 하나에만 올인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애니메이터님들도 그렇고 각자 가정을 꾸리고 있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새로운 일을 찾아 떠나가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렇다고 채널을 접느냐, 이제 영상 끝이냐는 또 아닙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2번 정도는 쇼츠처럼 가볍게 시청할 수 있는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과 꾸준히 만남을 이어가려 합니다. 또 가끔씩 좋은 이야기거리가 있으면 상상극장으로도 찾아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솔직히 여러분과 저 얼굴 한번 본 적 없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제 친한 친구 같고 동생 같아요. 여러분이 다는 댓글 보면서 진짜 많이 웃었고 때론 위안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댓글을 달지 않아도 항상 응원해주고 좋아요 눌러주는 친구들이 있는 것도 잘 알고 있고요. 지난 7년 동안 상상극장을 사랑해주셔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아쉽긴 해도 앞으로는 쇼츠를 통해서라도 꾸준히 우리 관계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무슨 버튼을 눌렀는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럼 안녕!